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어제 오디션 갔다가 오늘은 여기 교수님들 야유회 왔어요. 여기 너무 좋으네요. 교수님들. 보니까 이렇게 다 차려주시고 다 오니까 세팅을 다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선물도.
오, 다 스케치 하시는구나.
<laughs> 여기 너무 예쁘죠? 아, 저 지금 세 시간 자고 나왔는데 이렇게 예쁘네요. <gasps> 제이슨 므라즈. 이 노래 너무 좋은데 여기랑 딱 어울리는 노래가 나오네요. 음, 너무 예쁘, 너무 예쁘죠? 추울 줄 알았는데. 여긴 강화도. 강화도예요, 강화도. 강화도가 쌀이, 쌀이 유명한가? 포도도 오니까 포도도 굉장히 많던데. 여기는 캠핑장이 너무 깨끗해서 좋으네요. 저는 일단 깨끗해야지.
아니,
영상! 영상 찍고 있어요.
야, 아니 여기 일박 이일로 이렇게 괜찮고
<laughs> 네, 우리도 와도 좋겠다. 여기 되게 제가 일단 라탄 이런, 이런 의자를 좋아해서.
나중에 나중에 평 나중에 평
여기 근데 숙박은 어디서 하는 거예요, 그러면은? 여기 자, 잘 수도 있는 거예요?
평창에
여기는 그냥 이것만 하고 가는 것 같은데?
어딘가에 뭐 있게
자는 게 아니라?
나중에 평창 한번 봉평 한- 당일치로 한- 한번 갔다 오죠.
네, 네, 가요, 가요, 저희. 네, 네, 좋아요.
그 펜션 있고 뭐 다 막 화장실 별도로 다 있대요.
여기는 자는 건 아니고 이렇게 캠핑만 하는 것 같, 네, 여기는 캠핑만 하는 것 같아요.
예, 캠핑만 하나 봐. 수영도 하셔야 되고.
네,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여기.
이렇게 <laughs>
완전, 완전, 완전. 애들 물놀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보면. 샤자자자, 짜자자자.
여기 오늘 그 유치원 애들이 여기 오나 봐.
아!
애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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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.
영상. 영상, 우리 다 같이 왔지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그, 그, 그 올라가는 거예요? 아, 그거 어떻게 가려고 그래?
음. 한 명은 허리 아프고, 한 명은 이러고.
허리 아파. 진짜.
아.